그러면 선생님이 중요한 것만 골라서 할게요 하고선 넘어가요. 그래서 선생님이 막 문법 특강책 서점 가서 막 연구할 때도 책 막 여러 가지를 보는데 사실 이런 책들도 좋은 점도 있어요. 왜냐면 여기 정리되어 있는 부분이 막 아무것도 안 빼놓고 다 정리하려고 되게 노력하는 책이야. 맞죠? 어느 것도 빼놓을 수 없다. 막 나는 문법에 관한 걸 다 정리해버리겠다. 약간 이런 책이기는 하거든요. 근데 가끔 뒤에 막 이렇게 막 문제 풀 때 똥개 훈련을 시킬 때가 막 있어요. 막 비교급 최상급 할 때 비교 계속 ER, ER, ER 붙이고 EST, EST, EST 붙이고 약간 이런 것들 있잖아. 중학교 책 중에. 그래서 선생님은 막 그렇게 똥개 훈련 시키는 건 좋아하지 않아서 고퀄리티의 문제를 담은 책들이 없을까? 정리는 아주 잘 되어 있는데 옆에 있는 문제들이 약간 고퀄리티인 거 그런 거 찾다 보니 이런 책이 조금 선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까 하연이 오기 전에 말했듯이 이 책을 다 나가지는 않고 선생님이 중요 부분 나간다고 말한 거거든요. 여기 챕터가 18개인가 막 약간 이렇게 나눠져 있거든요. 그래서 중요 부분 정리하면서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 우리 아까 오기 전에 하연아 일찍 일찍 와. <laughs> 어디 갔다 왔어? 집에서 왔지. <laughs> 자, 정리할 때 1형식부터 2형식까지 있는데 우리 중학교 때는 이런 말 안 듣죠? 완전 자동사 이런 말 들어봤어? 선생님들이 수업할 때 이런 말을 쓰시지 않아요. 영어에서 중요하게 주어랑 동사만 있는 몇 형식? 1형식을 말할 때 저런 말을 하는 건데요. 한국말과 영어에서 제일 중요한 차이점은 뭘까요? 동사를 아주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거. 그래서 행동하는 주체 바로 뒤에 동사를 붙여서 쓰죠. 그래서 이 동사의 이름들이 저렇게 정해져 있는 거야. 완전 자동사라는 게 1형식 동사를 의미합니다. 완전하게 나는 주어만 있어도 끝나. 이런 1형식 동사 이름을 완전 자동사 이렇게 이름 붙이지요. 맞죠? 자동사의 의미, 타동사의 의미가 고등학교 때부터 나온다는 거예요. 맞죠? 그래서 완전 자동사 그러면 애들이 그러는 거야. 뭐 이렇게 막 정리돼 있잖아. 이 동사 외워야 돼? 여기에 나오는 동사는 외우셔야 돼요. 맞죠? 그게 문법이야. 법처럼 규칙처럼 이 동사는 꼭 이렇게 쓰이는데 한국말로 했을 때 뭔가 어때? 우리는 막 다르게 쓰고 싶은 거지. 그쵸? 그래서 요 정도 동사들은 외워달라고 여기에 정리가 되어 있는 거예요. 첫 번째 누구예요? Lie 많이 봤었죠? Lie 뭐죠? 거짓말하다, 눕다, 놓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어떻게 써요? 여기 한번 볼게요. He lay on the grass. 그래서 우리 아까 괄호 치는 거 연습한 거예요. 선생님이 on the grass를 괄호 쳤죠. 그러면 he lay 할 때 뒤에 아무것도 없는 거야. 을를이라는 목적어가 없는 거죠. 그러면 그냥 그가 누워 있는 거예요. 그가 누워 있다.
을를이라는 목적어가 필요하지 않죠? 자, 그런 동사 뭐예요? 완전 자동사입니다. 주어 동사 끝 이런 느낌이죠. 그쵸? 얘 lay는 아까 lie가 어떻게 변한 거죠? 요렇게 요렇게 변한 애지요. 맞아요? 이 과거형으로 쓴 거예요. 그런데 여기 CF라고 써 있는 거 볼까요? He laid it on the desk. 자, on the desk는 괄호 칠게요. 그러면 he laid라는 비슷하게 생긴 동사 뒤에 it이 있네요. 자, 그럼 이거는 뒷파트에 나오겠지만 그가 그것을 놓았다. 그것을. 목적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 아니에요. 자동사 아니고 주어, 동사, 목적어를 놓다라는 뭐예요? 타동사라고 부르는 애가 너무 닮아서 나온 거죠. 맞아요? 자, 쟤는 3단 변화 어떻게 하나요? 제 과거형이잖아. 어떻게 생겼죠? 맨 처음에? lay죠? 맞아요? Laid, laid 이렇게 생긴 동사로 삼형식 동사죠. 목적어가 있단 얘기예요. 얘네들이 닮았으니까 조심해. 여기 괄호 안에 보이죠? 얘의 현재형과 lay 눕다 자동사의 과거형이 똑같이 생겼거든요. 그래서 자주 나오는 빈출입니다. 괜찮죠? Lie, lay, lay는 자동사, 완전 자동사 일형식, lay, laid, laid는 있다가 나오는 삼형식 동사. 엄청 닮았구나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 하나 볼까요? Sun rises, 태양이 뜹니다. 괄호 끝! 그냥 태양 자체가 뜨는 거잖아. 목적어가 필요 없죠. 그래서 rise. 3단 변화도 괄호 안에 외워주세요. rise, rose, risen 이렇게 변하는 거 보이죠? 자, 얘도 누구랑 구분해야 돼요? 되게 닮았어. 똑같이 올리는 거야. 오르고 오르는 올리는 동사. CF 볼까요? 그는 raise his hand. 그의 손을 올렸다. 어머, 그럼 raise는 뭐야? 손을 목적어 있으니까 얘는 자동사 아닌 타동사. 이렇게 구분해서 자타동사 구분하는 게 고등학교 때 나온다는 얘기예요. 괜찮죠? 그래서 자동사는 목적어 을를 없이 3단 변화하시고요. 이런 raise, raise, raise는 뒤에 raise money 돈을 모으다, 손을 올리다 라고 을를이 있으니까 자동사는 그런 거 없어 이렇게 보이죠. 자, 여기 진하게 돼 있는 동사들이 아주 빈출돼서 자주 나오는 것들이에요. 여기 보면 lie였죠. 방금 놓다, rise 태양이 뜬다, sit 앉다. 선생님이 너 앉으라고 할 때 어떻게? sit down 이렇게 하잖아. 아무것도 없잖아. 그치? sit이라는 동사 뒤에 아무것도 없는 거야. 그런데 잘 봐, 걔도 I sit you. 얘는 타동사지롱. 내가 앉힌 거야, 너를. 이렇게. 얘는 타동사야. 그쵸? 앉히다. 얘는 그냥 너 혼자 앉다 이런 말이에요. 살다도 우리 어떻게 써요? My girlfriend 산다 한 다음에 장소 이렇게 쓰기 때문에 자동사로 구분하고요. 살고 죽고 이런 동사들 다 자동사입니다. 목적어 필요 없죠. 그 다음에 자주 나오는 거 여기 이렇게 뭐야? 다 발생하다 동사입니다. Happen, occur, take place. 맞나요? 불이 났다 이런 느낌이에요. 을를 필요 없죠. 불이 났어 그냥 끝.
자, 그 다음 말하다 동사 talk, speak는 선생님이 언제 말할 때 쓰냐면 직접 화법을 간접 화법으로 바꿀 때 많이 말해요. 맞죠? 우리 말하다가 엄청 많잖아. Talk, speak, tell, say. 맞죠? 그런데 얘네는 뭐야? 자동사로 누구와 이야기하고 싶으면 어떻게 써야 돼? I talk to you. 내가 너한테 말했잖아 라고 해서 뭘 붙여서 괄호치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야 돼요. 그쵸? I speak about 이렇게. 그쵸? 그래서 누구 목적어를 쓰고 싶으면 이런 전치사를 붙여야 됩니다. 그냥 이렇게 끝 이런 느낌이죠. 노래 부르고 잠자고 숨쉬고 이런 동사도 자동사인데요. 선생님이 이렇게 표시하는 애들은 조금 자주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말하죠. 이건 좀 들어봤나요? 왕래 발착이라고 가끔 선생님이 얘기했는데 오고 가고 출발하고 도착하고 이런 동사들이에요. 맞죠? 그래서 그녀가 온다. 그럼 첫 번째 예문은 어떻게 해야 돼요? 괄호치는 거죠 뭐. To my restaurant으로. 그럼 그녀가 오는 것 끝 이런 느낌이죠. 두 번째 예문은요. The train left. 누구의 과거형이죠? Leave의 과거형이죠. 떠나다 남겨두다 했을 때. 그래서 뒤에 거 다 괄호치는 거. For 부산을 a minute ago 이렇게. The flight departed. Depart를 선생님이 어휘 테스트하면 애들이 다 대답 못하더라. Departed가 뭐야? 떠나고 출발할 때 쓰는 거죠. 맞죠? 그리고 그가 도착한다. 이것도 괄호치는 느낌에 출발하고 왕래, 왕래 왔다 갔다 출발 도착 이런 동사들도 뭐예요? 다 자동사입니다. 그럼 머릿속에 정리해 두세요. 일형식 완전 자동사 하면 여기 있는 동사 한 열댓 개는 머릿속에 떠올라야 된다는 거야, 그냥. 왜 그래? 자동사는 수동태를 만들 수 없기 때문에 수동태 파트에서도 헷갈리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애들이 어떻게 나와요? 아까 선생님이 어떻게 불이 났다 끝 이렇게 된다 그랬잖아. 자, 학교 선생님들이 어떻게 낼까요? 이렇게 내거든요. Was occurred. 불이 난 것 같아. 나 불이 발생되었다. 약간 이런 느낌. 될 것 같죠? 이런 게 없어요. 수동태는 목적어가 앞으로 나가고 be PP거든요. 아니, 목적어가 원래 없는 애야. 맞잖아? 그치? 그래서 이게 맞는 형식이에요. 자동사는 주어랑 동사밖에 없기 때문에 수동태를 만들 수 없거든요. 그 파트에서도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수동태를 쓸 수 없다는 점. 목적어가 없어서 수동태 불가능 이런 파트에서도 나와요. 자, 아래 있는 3번 there과 here를 유도부사라고 부르죠. 맞아요? 자, 그거는 뭐예요? 주어가 될 수 없어요. 그러면 선생님 맨날 이렇게 표시하죠. 자, 그럼 문장 성분의 예문 보면서 할게요. There were many people 하면은 뭐야? 많은 사람들이 있다. 끝. 자, 그럼 지금 주어 동사만 있는 문장이에요. 이것도 일형식 동사죠. 맞아요? At the 어디야? At the concert는 괄호치니까 콘서트에 많은 사람들이 있다. 끝나는 거죠. 그럼 여기서 말하는 be동사도 무슨 동사? Be동사도 완전 자동사예요. 자, be동사가 무슨 뜻이 있어서 지금 있다라고 해석이 되거든요. 사실 비동사는요, 예쁘다, 형용사랑 다니면 다, 그리고 명사랑 다니면 나는 학생이다. 맞죠? 그리고 뭐뭐가 되다라는 뜻도 있어요. 그렇죠? 리포터가 되고 싶어 할 때 되다. 그런데 여기는 있다라고 해석되죠. 뒤에 전명구에 있다. 이렇게 해석될 때는 자동사로 쓰이는 거예요. 비동사는 완전 자동사도 되고 이따가 나올 이형식 동사에도 쓰이거든. 아까 말한 것처럼 뜻이 여러 개라서. 맞죠? 그래서 있다라고 해석될 땐 그냥 일형식 자동사구나 이렇게 보시면 돼요. 거꾸로 수일치 하시면 됩니다. 주어가 뒤로 갔으니까 복복, 단수 단수 이렇게. 맞죠? 두 번째 예문 볼까요? Here is 썼잖아. 주어가 누구라? The schedule 이렇게 돼 있어서. 맞죠? 스케줄이 있다 이렇게만 해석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단수 단수 복수 복수를 이런 걸 우리 나중에 도치 파트에서도 나와요. 사실 도치된 거예요. Here, there이 문두에 나오고 도치된 느낌일 땐 주어가 뒤로 갔기 때문에 뒤에 거랑 수일치 이런 느낌입니다. 괜찮죠? 자, 그래서 머릿속에 승우야 듣고 있는 거지? 그치? 완전 자동사의 동사의 유형을 정리해 놓으세요. 맞죠? 이거를 사실 선생님이 원하는 건 뭐였냐면 문법 책을 막 한 10권, 20권 하다 보면 그 동사만 봐도 자동사 이렇게 딱 떠올라야 된다는 거야. 10권, 20권 하면 좀 떠오르죠? 그쵸? 근데 이렇게 한 번씩 싹 다 정리를 해서 외워놓는 것도 좋아요. 왜냐면 우리가 이제 곧 고등학생이잖아요. 그쵸? <laughs> 그럴 땐 한 번씩 싹 외워놔야 그래도 고등학교 때 가서 문제를 접했을 때 빨리 풀 수 있습니다. 자, 지금 고등학생들이 점수가 안 나오는 경우에 만약에 경우라면 그 학생들의 문제점이 뭔 줄 알아요? 배웠는데 시간이 부족하거든요. 그쵸? 그 시간 안에 객관식 다 풀고 서술형 풀 시간이 없대. 근데 그 서술형은 조금 생각하면서 문장을 만들어줘야 되잖아. 그때 이런 것들이 외운 학생들, 이런 것들을 좀 정리해서 머릿속에 외운 학생들은 바로바로 생각나는 거. 어, 여기 잘못됐네. 왜 우리 문법 단답형도 서술형 나오거든요. 문장 안에 잘못된 거 고치시오. 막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해서 고친 거 이유 써라. 막 이렇게도 나와. 그럼 그런 것들이 빨리빨리 쓰려면 머릿속에 정리된 애들이 어떡하겠어요? 그 시간 안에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거예요. 문제 다 풀고 그러는 거야. 시험지 들고 와가지고. 아, 막 이거 아는 건데 틀렸어요. 그거 왜 아는 건데 틀린 건 줄 알아? 나중에 보니까 이제 널널할 때 보면 보이거든. 시간이 널널할 때. 맞죠? 그거는 아직 이렇게 머릿속에 뭔가 촥촥촥 정리가 되지 않았다는 단계예요. 맞죠? 그래서 이런 동사들 머릿속에 조금 정리하면서 암기해 두시면 너무 좋습니다. 일형식 동사였습니다. 자, 이형식 동사로 넘어갈까요? 이형식 동사를 우리 이름을 뭐라 부른대요? 이번에는 완전이라고 안 부르고 뭐라 불러?
완전 앞에 누구 붙였어? 불완전 자동사 이렇게 붙였어. 자동사긴 자동사인데 불완전하대. 자, 그럼 이제 자동사의 특징을 말해볼까요? 자동사는 뒤에 목적어가 없지요. 근데 불완전해서 이 동사가 혼자 있기에는 약간 불완전해. 그래서 누가 필요해? 야, 목적어는 없지만 보어를 쓰자. 불완전하니까. 나 혼자 있으면 불완전해. 보충하는 보어를 쓸게 이런 느낌이에요. 그쵸? 보어는 complement 줄여서 C라고 말합니다. 보어. 자, 보충하는 자리에는 누가 들어가냐면 기본적으로 품사가 아까 품사 정리했죠? 형용사나 명사가 들어가는 게 특징이에요. 예를 들어 아, you look good 이렇게. You look good. 그쵸? 너 좋아 보인다. 누가 좋아? 너 좋아 보이죠? 형용사. 맞죠? 아니면 I become a student. 나 뭐 middle school student가 되었다. 학생. 이런 느낌. 기본은 형용사, 명사가 기본입니다. 자, 그러면 불완전 자동사 제일 많이 쓰이는 거 뭐예요? 첫 번째 감각동사죠. 방금 선생님이 예문을 들 때도 look good, 좋은 냄새나, smell good, 엄마가 요리했는데 그죠? 맛보니까 어때? taste good 이렇게. 만져보니까 어때? feel good 기분도 좋아. 약간 이렇게 보글보글보글 끓고 있는 소리가 너무 좋아. sound good이에요. 다 뭐 썼어요? 감각동사라고 말하는 거 뒤에 선생님이 good이라는 형용사를 썼죠. 맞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불완전 자동사가 감각동사죠. 한국말과는 차이점이 좀 벌어지죠. 왜? 한국말로 했을 때는 뭐 쓰고 싶어? You look good이 아니라 좋아 보여라고 해서 부사를 쓰고 싶게 생겼거든요. 좋게, 좋은, 막 이거 아니고 잘 약간 이런 느낌으로 쓰고 싶은데 다 형용사 써야 되죠. 자, 그 다음에 2번에 있는 동사는 뭐예요? 상태동사예요. 상태동사. 선생님이 불완전 자동사 말할 때 상태동사, 세 번째는 상태를 유지하는 동사 이렇게 말합니다. 자, 불완전 자동사 세 가지. 첫 번째 감각동사. 두 번째 뭐라고 승우야? 상태동사. 맞아? 상태를 알려주는 거지. 야, 너 얼굴 빨개졌어. 이렇게. turn red 이렇게. 맞죠? 3번은 상태를 유지하는 동사인데요. 학교 문제로는 이 문제가 조금 많이 나와요. 마지막 유지 동사들이 조금 많이 나옵니다. 사실 감각동사 나왔는데 감각동사는 중학교 때도 많이 나오잖아. 맞죠? 감각동사 우리 구분할 때 어떻게 했어요? look 플러스 형용사 이런 거 많이 하는데 look like 하고 붙이면은 이거 전치사라 명사로 바뀌잖아. 어머! 너 키도 크고 모델처럼 보인다. 이렇게 할 때도 많이 정리했었잖아요. 그쵸? 근데 이름을 불완전 자동사라고 이렇게 붙이는 것도 조금 알아주시면 좋아서 이런 걸 말합니다. 상태동사는요. 뭐뭐하게 되다, 잘하거나 get, go, 가고. 아까 내가 뭐라 했어? 너 얼굴 빨개졌어 하실 때 turn red 이렇게 썼잖아요. 형용사를 쓰지요. 맞죠? 그래서 여기 became a nurse. 누가 간호사야? nurse. 그녀가 간호사야. 일단 아까 말했죠? 명사 기본으로 들어올 수 있다고요. 감각동사는 무조건 형용사지만 얘네 상태 동사들은 명사, 형용사 다 써도 됩니다. 자, 여기 go bad라는 표현 보이나요? 자, go bad가 뭐죠?
음식이 상하다 이런 표현이죠. 맞아요? 그래서 뭐하게 되다라고 상태가 변할 때 쓰는 동사야. go가 어디 가는 거 아니야. 맞지? 그래서 나쁜 상태가 되다라고 해서 go bad, 음식 상하다 이런 표현이죠. We got caught up 했을 때 got, get이 뭐뭐하게 되단데요. 얘도 뒤에 형용사를 써요. 하지만 아까 선생님이 형용사절 말할 때도 썼죠. pp가 뭐뭐 되어진, 이것도 형용사예요. 니은으로 끝나는 형용사. 그래서 get caught 이렇게 쓴 거예요. 맞죠? 그래서 이것도 형용사. 아까 했죠? turn 어떻게 얼굴이 빨개지거나 pale. pale 뜻은 창백한 이란 뜻이죠. 형용사. 괜찮아요? 상태가 변하는 거 알려주는 동사들도 형용사를 쓰죠. 마지막 유지동사 뭐예요? 유지하는 느낌. Remain calm. 조용히 남아있어라. 한국말은 조용히죠. 영어는 조용한 남아있어라가 맞는 말이에요. 그래서 형용사. Stay calm 이런 거 되게 유명한 말 있잖아요. Stay calm, 조용한 남아있다 이런 말이에요. 한국말로는 조용히 남아있다 이렇게 하셔야 돼요. Keep quiet 이렇게 말하잖아요. 맞죠? 야, 조용히 유지해 남아있어. 이런 것도 다 형용사 쓰는 상태 유지하는 동사의 불완전 자동사입니다. 요 정도 괜찮나요? 외워주셔야 되고요. 옆에 있는 거 어법에 맞는 거 골라라. 5번 한 번만 해볼까요?